자, 지금부터 수행평가 참고 영상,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처럼 공간이 충분한 공간에 카메라를 설치하시고요. 그대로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